따단! 안녕하세요. 킴뚜혀니 채널의 김수현입니다. 아, 저는 프리랜서고 수현이고 서른네 살이나 먹었고 텍사스에서 살고 있어요. 오늘은 제가 엘리자베스 아덴에서 스폰을 받아서 제품들을 리뷰해 볼 거예요. 근 삼 개월 동안 꾸준히 사용하고 리뷰하는 거니까 저를 너무 불신의 눈으로 보지 말아주세요. 첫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세라마이드 마이크로 캡슐 에센스예요. 얘는 기초의 첫 단계에서 토너 대신 제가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퍼스트 에센스로 얘를 사용하는데 가벼운 물 제형의 에센스고 안에 자세히 보시면 구멍이 뻥뻥뻥뻥 물방울이 들어있어요. 그게 캡슐인데요. 얘가 피부에 촉촉함만을 남기고 끈적임 없이 아주 쑥 흡수가 돼요. 그래서 빠르게 피부에 활력을 넣어주고 약간 산뜻하게 마무리되는 그런 느낌의 에센스입니다. 어, 막, 막 꾸덕꾸덕한 그런 느낌을 싫어하시는 분께 완전 강추드려요. 그리고 얘는 이제 두 번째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엘리자베스 아덴의 그거예요. 에잇아워크림. 얘는 너무나 유명하고요. 그 메이크업 아티스트들에게는 얘는 필수품이라고 해요. 얘를 이제 멀티 밤으로 어, 각질이 일어나거나 좀 건조한 데 쓰이기도 하는데 얘로 물광 효과를 낼 수가 있거든요. 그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요 쿠션의 이름은 플로리스 피니쉬 쿠션 파운데이션이에요. 요 아이는 어, 엘리자베스 아덴에서 어, 아시아인들을 타겟팅해서 만드는 쿠션 파운데이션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저희의 피부 톤에 아주 적합하게 잘 맞아요. 제가 밝은 컬러, 어두운 컬러를 다 써봤는데 그게 막 어두운 컬러를 썼다고 해서 어색하거나 그렇지 않고 밝은 컬러를 썼다고 해서 막 들뜨거나 하지도 않아요. 이게 되게 은근히 둘 다 저에게 잘 맞더라고요. 컬러가 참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신기한 게 이 쿠션의 이 제형, 뭐라고 해요? 이 제형 자체가 굉장히 촉촉하거든요. 타 쿠션에 비해서. 근데 마스크를 썼을 때 마스크의 묻어남이 적어요. 그리고 커버력을 보여드릴게요. 저기 왕뾰루지 자국이 있는데 요 정도 커버력이 있어요. 이 커버력이 또 이 정도면은 막 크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막 쿠션의 커버력이 너무 좋으면 너무 막 건조하거나 또 너무 없으면 너무 촉촉하거나 너무 이게 쿠션 바른 건지 민낯인지 모를 그런 어떤 상황인데 얘는 이 정도의 그게 되는 것 같아요. 커버가. 그래서 여기 위에다가 살짝 그 컨실러를 쓰면 완벽 밀착 완전 최강 커버가 되는 거죠. 아주 아주 만족스러운 제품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제, 이거를 제가 지인들한테 나눠도 줘봤고 저희 부모, 엄마도 써보고 있는데 엄마는 쿠션을 여러 개를 써봤어요. 근데 이 엘리자베스 아덴의 이 쿠션이 제일 좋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저번에 무슨 이벤트 할 때 엄마도 많이 사재기를 해놓은 것 같더라고요. 그 얘 보세요. 얘가 이제 에잇아워크림인데 얘로 물광 효과를 내요. 여기 이 미간, 눈썹 뼈 밑에, 여기, 그리고 이 눈꼬리 옆에, 그리고 여기 광대 옆에, 관자놀이까지 아주 쫙쫙. 그 다음에 눈썹 밑에 여기 이 뼈, 눈썹 뼈에다가 얘를 살짝 발라주면 아주 빛 밑에서는 은은하게 물광 효과가 나요. 그리고 방금 보셨어요? 눈 앞꼬리에도 살짝쿵 발라주면 얘가 눈이 막 이렇게 막 빛에 있다가 얼굴을 쳐들었을 때 막 반짝반짝 완전 윤슬 있죠? 바닷가에 비친 그런 윤슬처럼 그렇게 보이는 효과가 있답니다. 그래서 그 연예인들 화보 막 찍고 할 때 물광 효과를 낼 때 쟤를 많이 써요, 여러분들. 그리고 코 쉐딩은 제가 다음번에 코 쉐딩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아주 쪽집게 과외처럼 막 뭐예요? 막 한, 한 회 막 백만 원짜리 고액 과외처럼 제가 아주 낱낱이, 낱낱이 뜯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눈에다가 이렇게 펄을, 아주 펄을 아주 흩날려 뿌려주세요. 그리고 저 물광 저거 뭐예요? 에잇아워크림을 눈두덩이에 바르고 얘를 하면요, 더 이 펄이 잘 붙어 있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얘도, 얘도 진짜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가의, 어, 뭐예요? 이름이 뭐냐면요. 제 이름이 에잇아워크림 Lip Protectant Sticky 틴티드 립밤이에요. 왜 이렇게 길어요?
컬러가 세 가지가 있는데 얘는 지금 그 로즈 컬러예요. 저는 약간 분홍 색깔이 도는 어떤 립 제품을 좋아하는데 얘가요, 그 립밤처럼 아주 은은하게 입술에 붙어요. 컬러 자체가. 그래서 저는 이거 거의 다 썼어요. 얘도 제가 따로 살려고 그래요. 어, 그냥 진짜 하는 말이 아니라 제가 써보고 좋은 제품들은 다 또 제가 따로 구입해서 쓰고 있어요. 이제 거의 이제 얼굴이 완성이 됐죠? 여기다 이제 액세서리들로 이제 가미를 하는 거죠, 얼굴을. 이렇게 귀걸이도 꽂아주고, 어, 오늘의 화장 한번 다시 보여드리고 생긋 한번 웃어볼게요. 자, 하나, 둘, 생긋. 어, 생긋. 음, 웃어볼게요. 그 너무 가식적이죠. 제가 제 얼굴을 보면서 이렇게 더빙을 하고 있는데 조금 약간 좀 조금 그러네요. 약간 오바이트 쏠리는데 아무튼간 이렇게 어, 엘리자베스 아덴의 제품 그 코쉐딩 빼고는 다 엘리자베스 아덴으로 이렇게 제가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근데 실제로 데일리 메이크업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 어, 완성인데 소라게인데 어떠세요? 그 눈썹은, 눈썹도 여러분들 저 눈썹 결을 살릴 때 에잇아워크림으로 그 눈썹 결에 살짝 발라서 결결이 빗어주면 걔가 아주 딱 그렇게 고정이 된답니다. 아무튼간 여러모로 여기저기 쓸모가 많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제가 써보고 이 진짜 구린데 좋다 좋다 하면은 저는 양심상 잠을 못 이뤄요. 약간 좋아서 좋다고 하는 거니까 저 너무 불신의 눈으로 쳐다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앞서 말했다시피 아, 여기 제 해당 제품들이고 요 마지막 하이루로산 요 캡슐도 아주 촉촉하고 실키하답니다. 어, 여러분들 어, 오늘도 이렇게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시간을 할애하신 거니까요. 어, 마지막으로 피부 표현된 요 제 볼따구를 들이밀며 끝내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모두 모다덜 화이팅! Thank you for thank you thank you for watching. Thank you for watching my video. Thank you, elizabetharden, and thank you my subscribe, and thank you to myself.